아마 제 나이 또래쯤 되는 사람들은 기억할 겁니다. 어, 중학생 때부터 담배 피우는 학생들이 있었다는 것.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흡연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수님, 우리가 그 흡연이 꼭 폐암이라고 쉽게 연결해서 생각하는데요. 이게 과학적으로 입증되기 전에는 사람들이 인식이 어땠는지, 뭐 또 공식적으로 뭐 위험성이 발표된 시점이 언제였는지도 궁금합니다.
우리나라에 이 담배가 들어온 건 조선 때 임진왜란 이후에 이렇게 들어오게 됐는데, 흡연은 그냥 기호 행위였죠. 그 기호 행위였던 것들이 실제적으로 보건상 위험이 있다, 건강에 위험을 초래한다 하는 의미에서 우리나라에서는 흡연 자체가 질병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학계에서는 흡연을 질병으로 분류합니다. 정신질환, 즉 미국 정신의학회 질병분류 디에스엠 파이브에 의하면 물질 사용 장애 중에 하나로, 예전에는 이걸 중독이라고 표현했었는데 지금은 다 물질 사용 장애라고 표현합니다. 그런 물질 중에 하나로 담배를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Nicotine use, 즉 니코틴에 의해서 발생되는 장애, 이런 의미로 nicotine use disorder라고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질병분류기호에서도 이걸 장애로 어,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보면 흡연은 만성적 의존 상태를 일으키는 질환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수님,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어른들이 정말 흡연을 많이 하셨거든요. 최근에는 그래도 좀 많이 줄어든 느낌이에요. 실제 통계를 보면 어떨까요? 뭐 남녀별이라든지 연령별로 뭐 차이가 크다고 하던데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통계에 따르면 열 명 중 한 명 이상, 십팔 세부터 이십사 세의 이십 명 중 일 명 이상이 매일 또는 며칠간 담배, 즉 흡연을 했다고 보고한 것을 감안하면 흡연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매우 위험스러운 정신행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흡연율은 이천이십삼 년 기준 십구 점 육 퍼센트로 남자가 삼십이 점 사 퍼센트, 여자는 육 점 삼 퍼센트. 이게 매우 낮아진 수치죠. 아마 제 나이 또래쯤 되는 사람들은 기억할 겁니다. 어, 중학생 때부터 담배 피우는 학생들이 있었다는 것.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약 이십 퍼센트 가까이 다섯 명 중에 한 명은 흡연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성인 흡연율이나 청소년 흡연율은 점차적으로 계속 감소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액상형 전자담배 사용률은 오르락내리락해요. 이 액상형 전자담배 사용률이 높아졌다가 지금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그 줄어든 이유는 액상형 담배는 위험이 매우 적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공적으로 많은 홍보가 일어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그 액상형 담배의 위해성에 대한 보고서들이 많이 나오면서 액상형 담배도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액상형 담배는 그 니코틴만 따로 우리가 취하면 위험이 좀 적지 않겠느냐 하는 생각에서 이 액상형 전자담배가 나왔는데, 그게 실제적으로 효과가 있죠. 담배를 흡연하던 사람들이, 상당수의 사람들이 이 액상형 전자담배 사용으로 다 바꿨어요. 이 데이터는 조금 오래된 데이터라서 이천이십일 년도 데이터라서 정확한 경향을 파악하기 어렵지만 담배 소비는 줄어드는 대신에 액상형 전자담배의 소비는 늘어나고 있다.
어, 그럼 교수님, 오늘날처럼 담배가 대중적으로 퍼지게 된 게 산업혁명 덕분인가요? 아니면 뭐 다른 이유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뭐 특히 기계 생산이 가능해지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도 듣고 싶고요.
담배는 아메리카 원산의 니코티아나 타바쿰, 루스티카, 벤타미아나와 같은 식물에 유래한 잎을 흡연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연에 있는 걸 뜯어다가 쓴 게 아니라 기원전 오천 년 전부터는 아예 이거 곡식 재배하듯이 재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수요가 많았다는 얘기죠. 많은 사람들이 사용했다는 거예요. 즉 거의 대부분의 원주민들은 담배를 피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던 것이 천사백구십이 년 콜럼버스가 신대륙에 발을 디디면서 이 담배를 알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콜럼버스와 함께 탐험에 나섰던 그 탐험가들이 유럽으로 이 담배 잎을 가져오게 된 거죠. 초기에 진 니코티 빌마인이라고 하는 사람이 포르투갈과 프랑스에서 담배를 소개하는 데 큰 역할을 했는데요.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담배 식물의 학명이 니코티아나 타바쿰으로 정해졌습니다. 영국에서는 편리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작은 크기로 말린 잎을 흡연하는 데 사용을 했습니다. 사용이 편리해지면서 흡연이 전 유럽으로 아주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그래서 천육백 년도 초에는 런던 근교에 이 담배 상점이 수천 개로 늘어났어요. 처음에 사용했던 방식은 주로 파이프 담배였습니다. 그리고 시가 담배 또는 씹는 담배 이렇게 사용하다가 잘게 썰어서 말린 잎을 종이에 말아서 피우는 현재의 시가렛, 궐련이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이게 사람이 손으로 이걸 만들, 만들어서 사용하다 보니까 생산에 한계가 있죠. 그래서 기계가 만드는 장치를 드디어 십구 세기 담배를 만드는 기계를 발명하게 됩니다. 이 기계를 통해서 하루에 십이만 개피, 십이만 개피의 담배를 만들 수 있게 됐습니다. 기계 하나가. 그러니까 이 기계가 빠른 속도로 보급, 보급되면서 가격도 저렴해지고, 그리고 균, 균일한 품질의 담배를 사람들이 흡연을 하게 된 거죠. 이렇게 오랫동안 담배가 사용되었는데 이 담배에 대한 위해성이 이때까지 알려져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 육십 년대에 이르러 흡연과 폐암 또는 흡연과 심혈관계 질환의 연관성이 과학적으로 밝혀졌고, 그 과학에 근거해서 천구백육십사 년 미국 공중보건국이 공식적으로 흡연의 위험성을 발표하게 됩니다. 드디어 이천삼 년에는 더블유에이치오가 나가서 담배 규제 기본 협약을 채택하게 됩니다. 그래서 담배가 위험하니 모든 나라는 담배 사용을 자제해라, 흡연을 자제하라, 금연할 것을 권고해라, 그리고 국민들에게 흡연의 위험성을 잘 알려라. 그 흡연을 최소화해서 세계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라 하는 협약이 이천삼 년도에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규약에 의해서 우리 담배갑에 보면은 위험한 경고 문구들이 그려져 있지 않습니까? 사진으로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이천삼 년도 더블유에이치오 협약에 의해서 이런 제도들이 시행된 겁니다.